안녕하세요. 하늘정원에 사는 깨비다육입니다. 하늘이 맑으니까 날씨가 이렇게 맑고 좋으니까 목소리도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요. <laughs> 목소리 정말 많이 좋아졌죠? 아, 이게 그 목이 굉장히 오래 간다고 하더라고요. 어, 지금 낭낭한 목소리는 아니어도 <laughs> 이렇게 많이 좋아진 목소리로 또 여러분 이렇게 만나 뵙니다. 어, 햇볕이 굉장히 강해요. 굉장히 강해가지고 어, 이렇게 햇볕 받는 아이들 보면은 너무 이쁘긴 한데요. 조금 조심스러워요. 어, 아이들 지금 제가 이제 고수분들이 차광을 다 벗기셨다고 해가지고 저도 이제 고수님들 따라한다고 차광 벗겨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벗겼어요. 근데 어, 안 되겠어요. 그걸 다시, 다시 <laughs> 덮었어요. 아이들 여기, 여기도 살짝 요렇게, 요렇게 살짝 끄실렀어요. 이렇게 끄실리기도 하고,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어, 이쪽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여기도, 여기, 요 신데렐라 얘도 이렇게 살짝 끄실렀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부분적으로 조금씩 이렇게, 어, 좀 약한 아이들은 조금씩 비 맞고 난 다음에도 그렇긴 하겠지만은 이제 계속 차광을 해준 다음에 어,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어, 지금 삼십 도가 그렇게 넘지는 않는데 그래도 조금, 어, 괜찮겠거니 하고 해줬는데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심하진 않아요. 그래서 아이고 가시, 다시 <laughs> 가슴 쫄아가지고 <laughs> 다시 이렇게 차광해줬어요. 여기, 여기는 모기장 두 겹, 여기 금하고 좀 약한 아이들 있는 데는 두 겹 다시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는 그 저 차광은 저거는 너무 세요. 너무 세가지고 이제는 하게 되면 너무 웃자라 버릴 것 같아서 얘는 저 앞쪽에만 모자란 부분만 살짝 해주고요. 저 요거 모기장 한 겹이에요. 한 겹. 모기장 한 겹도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 집에 있는 거 갖다가 한 겹을 이렇게 좀 해줬어요. 그랬더니 그냥 심리적으로 그런 건지 몰라도 왠지 조금 안심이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 이쪽은 그 비닐 하우스가 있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살짝 한 번 걸러서 햇볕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쪽은 크게 걱정은 안 하거든요. 그래서 어, <laughs> 어, 깜놀했어요. 깜놀. 아이들 갑자기, 어, 햇볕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끄실런 아이들이 있어가지고, 어, 색깔 너무 이쁘죠. 이렇게. 아, 이제 진짜 가을이네, 가을. 여기 코끝에 여기 이렇게, 어, 어, 연지곤지도 찍었고. <laughs> 아, 이게 여러분들 다, 어, 일 나가신 분들도 계시고, 오늘은 왠지 평일 같지가 않은 거예요. 내가 놀다 보니까, 어, 이런 때도 있네요. 이런 때도 있어. 맨날 <laughs> 일만 하고 바쁘게만 그게 다니더니, 어, 제가 여러분들 일할 때 쉴 때가 있네요. 어, 이번 기회에 이렇게 조금 어, 쉬면서 몸 건강 관리도 좀 하면서, 어, 요 수아베로 오렌스 너무 이쁘죠? 수아베 오렌스. 어, 이쁘다. <laughs> 어, 이렇게 좀 몸 관리 좀 해야 되겠습니다. 그동안에 너무 앞만 보고 달려가지고 정말 어, 불안불안하긴 했었어요. 그죠? <laughs> 어, 이렇게 출근 안 하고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였죠. 제가, 제가 적응이 잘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어, 지금 깨비빠는 어, 그래도 가게 비우면 안 된다고, 어, 오늘하고 내일 이틀, 어, 가게 연다고 나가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참, 어, 불안할 텐데, 이제 혼자 그래도, 어, 해보겠다고 나갔어요. 그래서, 아유, 너무너무 고맙고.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조금 해놨어요. 이게 금다육인데 햇볕이 너무 직통으로 들어와가지고 좀 펄럭펄럭이게 <laughs> 이렇게 좀 해놨어요. 아, 너무 볼품없다. <laughs> 그리고 이쪽에도 요거, 요거는 요- 여기는 그렇게 많이 햇볕이 들어오지가 않아서 어, 그래도 이제 오후 햇볕은 이쪽에서 이렇게 또 들어와요. 이렇게. 그래서, 어, 그 햇볕 받으면 될 것 같고, 오후 햇볕은 그닥 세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여기 애들도, 아, 암만 해도 불안해. <laughs> 다시 해줬어, 다시. 아, 이 새가슴. 아, <coughs> 아우, 새가슴입니다. 새가슴. 제가 말을 이렇게 조금만 하다 보면은 목이 금방 말라요. 어, 물 한 모금 먹고. <laughs> 음. 그리고 여기 요거 골든글로우 요거 다시 분갈이 해줬어요. 요, 요 두 아이가 있었는데 얘네들 잇꽂이한 아이들이 요 아이들이에요. 잇꽂이 해가지고 이렇게 컸어요. 많이 컸죠. 이렇게 해서 음, 요거는 또 분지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큰 분에다가 어, 엄마 어, 하고 요 사촌들하고 다 같이 이렇게 심어줬어요. 요것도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어, 수영 잡아주면 좀 이쁠 것 같고, 요번에 요 쪼꼬미 아이들 비 흠뻑 맞고요. 엄청 컸습니다. 어, 어쩜 이렇게 뺀질뺀질 진짜 윤기가 흘러요. 막 고급지다는 게 느껴져. <laughs> 고급져, 고급져. <laughs> 아이고, 이뻐라. <laughs> 마냥 이쁘네. 그리고 얘네도, 얘네도 라디칸스인데요. 얘네 두 군데 있는 거 그냥 한 군데 모았어요. 이, 이런 돌 화분에 있는데 뭘 심을 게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했는데, 요거 이제 꽃 피고 막 이렇게 무성하게 자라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가지고 여기다가 분갈이 한번 해봤고, 그리고 여기 요 아이들 <laughs> 얘네 아직도 돌 매달아 놨어요. 이렇게 차츰차츰씩 요만큼 있었는데 지금 요만큼 내려왔어요. 이렇게 그래야 여기가 부러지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많이 내려왔습니다. 많이 내려왔어요. 이제 돌이 땅에 닿을 정도로 이렇게 내려왔고, 얘네는 이제 분갈이를 조금 해줘야 되는데 엄두가 안 나가지고 조금 큰 분에다가 해주려고요. 좀 대품을 만들어 보려고. 퍼플 딜라이트가 얘가 굉장히 크게 자라는 아이기 때문에 작은 분에다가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아예 조금 그 홍룡홀처럼 큰 분에 심어가지고 조금 이렇게 크게 좀 키워보려고 해요. 여기 요렇게 요런 식으로 여기 요런 식으로 이렇게 대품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작업하려고 준비를 해놨어요. 여기는 <laughs> 뭐냐면 그 어제 바이솔들 이게 하엽 다 뗀 거예요. 바이솔 하엽. 여기 앉아가지고 얘네 이제 바이솔 하엽들 다 떼고, 떼면서 이제 자구들이 나온 것들을 이게 또, 또 이만큼이나 나왔습니다. 근데 심어줄 때가 마땅치가 않은데 <laughs> 큰일 났어. <laughs> 얘네들 여기 있는 자, 저기 그 하엽들 다 제거해줬어요. 해주고 다시 손벌애들은 좀 손봐주고요. 이렇게 얘네도 많이 자랐어요. 많이. 그리고 요 이제 이거, 이거 하나 남았습니다. 이거 하나. 어, 여기 이렇게 하엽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이제 지금은 하엽을 제거해 주지만 그, 어, 겨울에는 하엽은 그냥, 그냥 그대로 둬야 돼요. 그 하엽 자체가 좀 보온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겨울에는 하엽을 제거해 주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금 이거 이제 해주려고 해요. 어, 근데 날이 너무 더워요. <laughs> 땀이 삐질삐질. <laughs> 지금 여기 이렇게 나리꽃도 이렇게, 어, 나비 바늘꽃도 많이 폈어요. 음, 너무 이쁘죠? 꽃이 너무 이뻐. 꽃만 보면 그냥 주체를 할 수가 없어요. 여기도 색깔이 너무 이뻐요. 색깔이 진짜 주, 그, 다홍색, 다홍색인데 너무 이쁘고, 얘는 이제 드레스업 라벤더라는 아이인데 계속 피고 지고 하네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어, 만, 만다빌라 요런 나팔꽃도 피고 있고, 이렇게 여기는 이제 삽목했는데 삽목한 애들 다 살아났어요. 요거는 소국이에요, 소국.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만들어졌어요. 세 개. 이제 가을에 요거 꽃 피면 진짜 또 이쁘거든요. 요것도 꽃도 보여드릴게요. 이쪽에도 이제 바이솔 아이들 요번에 비 다 맞고요. 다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다 자리 잡았고, 이제 내년에는 여기도 이제 볼만할 거예요. 그 여기는 이제 그, 어, 그 잇꽂이한 아이들 여기 다 이렇게 해놨는데 이번 비 그냥 다 맞췄습니다. 맞췄고, 그래도 아이들 많이 뭐 원래 웃자라 있었어요. <laughs> 코끝에 물도 조금씩 들어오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차광 마저 조금 그냥 아예 해줬어요. 그냥. 어, 햇볕이 너무 뜨거워. 애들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고 있고요.
아유, 목을 많이 쓰니까 목이 어우, 굉장히 어, 따끔거리고 조금 불편하네요. 이게 코로나, 요번 코로나가 목감기부터 온다고 하고 목의 후유증이 굉장히 크다고 해요. 그러니까 관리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초화와 여기 <coughs> 초화와 여기서 이렇게 비 다 맞고 있는데 내년에는 여기 좀 퍼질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어, 있습니다. 평일에 일 안 하고 이렇게 옥상에서 하늘정원에서 있는 게 너무 신기해요. 제가 봐도 신기해요. <laughs> 어, 이렇게 하늘정원에 격리돼서, 어, 잘 지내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릴게요. 점점 나아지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저도 관리 잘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예전에 그 낭낭한 목소리 또 돌려드릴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우와, 나비다. 나비 잡아야 되는데 이거 어우, 얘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 <laughs> 얘 얼른 잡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아, 나쁜 나비.